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요거 <laughs> 포장만 봐도 어디서 왔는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어머나 세상에, 요걸 어떻게 요렇게 다 접어서 넣었을까요? <laughs> 자, 요거는 달총님 라이브 방송에서 어, 온 아이들이랍니다. 하나씩 끄집어내 가지고 또 수수가 언박싱을 하네요. 언박싱 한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자, 요렇게 바닥에다 놓고, 자, 여기다 놓고 하나씩 한번 풀어 볼게요. 수수가 뭐를 찜을 했을까요? 요거부터 한번 풀어볼까? 수수는 어저께 아침에 <laughs> 어제 아침에 집을 나갔다가 오늘 아침에 집에 들어왔답니다. 울산에서 아침에 올라오자마자 지금 요거 풀고 있는 거고, 어, 울산 동생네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아침에 어, 여섯 시 넘어서 출발을 한 것 같아요. 뭐 여섯 시 넘어서 나왔는데도 깜깜하더라고요. 깜깜한 운전을 하고 오면서 해가 뜨는 걸 보면서 왔답니다. 와, 이 아이는 뭘로? 어머, 얘도 사이즈가 괜찮네요. 좀 작은 줄 알고 큰 걸로 바꿔달라고 그날 저녁에 막 앙사를 지겼는데, 어머, 얘도 괜찮습니다. 굉장히 어, 이쁘게 잘생겼고, 뿌리는 보지 보자. 아, 뿌리는 깨끗하게 털어내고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가 하나가 왔고요. 굉장히 예쁘죠. 자, 어저께 집을 나가서 <laughs> 집을 나가서 놀다가 이제야 돌아와 가지고 또 언박싱 한다고 요거 풀어놓고 또 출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분갈이는 음, 저녁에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분갈이까지 하면 시간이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간이 여덟 시가 훨씬 넘었고, 음, 울산에서 대구까지 오는 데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답니다. 그래도 뭐 천천히 왔으니까 더 걸리겠죠? 짜자자자. 허, 세상에나, 요 아이가 레드 지로라는 아이랍니다. 와, 너무 찜을 잘한 것 같아요. 너무 멋지답니다. 와, 세상에. 수수도 레드 지로를 가졌답니다. 손톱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 잘 보일라나. 어쨌든 손톱이 굉장히 예쁜 아이, 요런 아이가 하나가 왔고요. 요렇게 두 개를 찜을 했는데 요거 하나는 음, 서비스 같아요. 이게 서비스 같은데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리비티, 리비트라는 아이네요. 리비티, 리비티 처음 들어봅니다. 자, 요 아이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들었을까요?
이렇게 또 찜을 안 한다고 해놓고 며칠 전에 언박싱을 했는데 또 한답니다. 요렇게 쏨이 쌓였어. 요렇게 생긴 아이네요. 요렇게 생긴 아이. 아이고야, 요거 작은 분에다 앉혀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쁠 것 같고, 수수는 또 요렇게 찜을 해서 <laughs> 그렇게 많은데 또 찜을 했나 라고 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 하시는데, 우리 다육이 욕심은 또 끝이 없죠. 끝이 없어서 또 요렇게 찜을 했답니다. 요렇게 음, 그 멀리서 수순의 옥상까지 온다고 굉장히 고생한 아이들 어, 칭찬을 좀 해주고 토닥토닥 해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답니다. 와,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